그 일리치 나오는 쪽에서 되게 인상 깊었던 질문들이 있었는데 그림자 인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시대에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기 위해서 정말로 필요한 능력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이 있어요.
네. 네.
이거에 대한 질문은 어떻게 답을 생각하시는지, 그림자 인간이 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능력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는지.
뭐 일단은 진짜 기본적인 능력, 정말 이제 베이스 능력은 연구실에서 한 일 년 사시면 얻으실 수 있고요. <laughs> 밥하고 <laughs> 청소하고 <laughs> 싸우고 <laughs> 관계 맺고 풀고. 저는 연구실에서 사 년을 있어서 뉴욕에서 버텼던 것 같고, 또 뉴욕에서 사실은 사 년 있어서 지금 쿠바에서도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뉴욕에 가서 깨달은 게 생각보다 내 손으로 밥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안, 많지 않구나. 생각보다. 저희가 여기 되게 밥 못하는 걸로 유명해서 철영 오빠가 저희 흑역사를 다 아는데 <laughs> 제가 여기 와서 밥을 배웠거든요. 왜냐면 처음 왔을 때 열일곱 살이어가지고 되게 게을러서 제 집에서 엄마가 너무 게을러서 속이 터져서 사주를 보러 간 적도 있대요. 그래서 얘는 왜 이렇게 게으릅니까? <laughs> 사주를 보고 아, 게으를 팔자라고 <laughs> 포기하시라고. 그 정도로 그러니까 연구실 왔을 때는 밥을 할 거라고 상상을 못하고 공부하는 데니까 왔는데 이제 밥을 하게 돼서 여기서 이제 배웠는데 사, 오 년 있으면서 당연히 실력이 늘었죠. 그렇지만 이제 잘하는 축이 진짜 아니었어요. 근데 뉴욕에 가니까 뭐 엄청 제가 능력자가 돼 있는 거예요. 같이 있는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렇고 뭐 같이 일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그렇고 그런 거라든가 이렇게 청소. 사실은 저는 일리가 얘기하는 게 추상적인 차원으로도 갈 수 있지만 기본적인 차원에서는 네 두 손으로 뭘 할 수 있냐. 뭐가 필요할 때 네 두 손으로 네가 지금 주어진 도구로 뭐 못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 선까지는 내가 커버할 수 있는 거? 사실은 그 제도에 의존한다는 게 그거잖아요. 밥을 할 줄 몰라서 사 먹고. 그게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게 전혀 하등 문제가 되지 않죠. 내 돈 가지고 내가 사 먹겠다는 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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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문제야? 내 돈 주고 내가 얼굴 고치겠다는데 뭐가 문제야? 근데 능력의 차원에서 이제 일리히 입장에서 보면은 진짜 삶이 뭔지 하나도 경험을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인 거죠. 박탈당하는 거죠. 밥을 하는 거. 그래서 내가 한 밥으로 누굴 먹이는 거. 돈이 없어서 낡은 집을 하나 빌리는데 그 집을 치우고 어떻게 좀 중고 물건을 사와서 돈이 없으니까 집답게 만들었을 때 느끼는 그 뿌듯함. 그런 살림이라든가. 그래서 저는 그런 의미에서 그 공동체 생활의, 생활은 진짜 일단 기본 베이스 능력을 까는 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청소하고 밥하고 어쨌든 저희 손으로 다 하는 거니까 일단은 그게 있죠.
그리고 이제 음, 제가 이제 항상 뉴욕에서 좀 느꼈던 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느냐, 그리고 무엇을 하고 싶으냐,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하느냐, 이 세 가지가 사람이 일치가 안 돼가지고 힘들거든요. 일치된 삶이 정말 극소수겠죠. 근데 이걸 어떻게든 일치시켜 보려고 하면서 좀 삶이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무엇을 할 수 있느냐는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나에게 무슨 기술이 있느냐죠. 아까 말한 베이스 기술 말고 그거는 진짜 인간으로서 호모사피엔스로서 당연히 가져야 되는 거고, 근데 그거 외에 할 수 있는 기술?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니까 이제 글쓰기밖에 뭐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하느냐, 이제 돈을 벌어야죠. 그럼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내 능력, 또 내가 좋아하는 거를 이제 돈과 연결시키는 게 낫죠. 이제 무엇을 하고 싶으냐는 관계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어떤 관계 속에서 살고 싶으냐, 어떤 사람 주변에서 살고 싶으냐, 그 주변 사람들과 내가 무슨 얘기를 하면서 무슨 활동을 하면서, 그게 막 이런 공동체일 수도 있지만 뉴욕에서 제가 느꼈던 건 사람은 누구나 공동체적인 관계를 필요로 해요. 그런 자본주의 심장인 도시에서도 다들 이제 워낙 이제 도시의 외압이 세니까 막 뭔가 활동을 크게 못해도 다 있어요. 꾸리고 있는 작은 집단들, 가족일 수도 있고 이웃이기도 하고, 십 년 전에 같이 일했던 코워커랑 우정을 소중히 여겨서 매번 크리스마스 때 초대를 해서 이렇게 한다든가, 오히려 거, 그런 데서 막 더 카드 보내고 막 더 제스처가 있어요. 더 삭막하니까. 그러니까 그 질문을 뉴욕 사람들도 갖고 있는 거죠. 어떤 관계 속에서 내가 살고 싶은가. 이 세 개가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 해야 하는 일이죠. 생계니까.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, 어떤 능력자가 되고 싶은가, 글을 쓸 건지, 내가 갖추고 싶은 능력, 그리고 어떤 관계, 사람들과의 관계. 이 세 가지가 일치가 안 되는 게 맞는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든 일치시켜 가면서 조금이라도 가깝게 하면서 살려고 노력을 할 때 그림자 인간에서 벗어나지 않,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그림자 인간을 벗어나는 뭔가 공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태가 뭐라고, 뭐라고 제가 정의를 못 하겠어요. 근데 일치시켜 보려고 노력을 멈추지 않는 과정에서는 어쨌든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잖아요. 제가 태어난 장소를 선택한 것도 아니고 성별을 선택한 것도 아니고 가족을 선택한 것도 아니지만 항상 굴드에서 얘기한 것처럼 항상 뭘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어떤 상황에서든 포기하지 않고 가는 게 그런 사람들을 어쨌든 많이 봤고, 여기도 썼지만 그런 스트레스에서 되게 자유로운 사람이잖아요. 가족 부양할 가족도 없죠. 뭐 연구실에서 지원을 받고 갔죠. 뉴욕에서 어떻게 살 것인지, 앞으로 어떤 잡을 구할 것인지 이런 미래의 청사진 안 그려도 되죠. 그러니까 이런 입장에서 봐도 엄청 힘들고 뉴욕이 이런데 그 속에 살면서도 그렇게 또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안 포기하고 자기 걸. 이렇게 그렇게 다 가족 부양하고 늦게 학교 가고 잡을 뛰면서도 꼭 이렇게 일상에 하루의 여지를 자기를 위해서 그런 걸 버리지 않고 가는 사람들을 봐서 앞으로 조심해야겠다. <laughs> 말을 함부로 아, 야, 안 돼요. 헬조선이에요. 아니면 헬뉴욕이에요. 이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. 좀 그런 반성도 했고, 내가 진짜 해보긴 했나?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려고? 그런 생각도 들고, 사실은 이 세 가지 찾는 것도 힘들어요. 내가 어떤 관계에 살고 싶은지, 어떤 능력을 갖고 싶은지 이거 정하기도 힘들어서 천천히 가는 거죠.